지난 이십사일 과중한 업무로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특수학교 교사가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요에 비해 부족한 인력으로 빚어진 사건에 오일 열린 인천시의회에서 특수학교 업무 환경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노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인천 내 초등학교 특수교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과중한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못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숨진 교사는 중증장애 학생 네 명을 비롯한 특수교육 대상 학생 여덟 명과 통합학급에 있는 학생 여섯 명 등 홀로 열네 명의 특수교육 학생을 맡았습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따르면 교사 한 명당 맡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은 유치원은 네 명 이하, 초중학교는 여섯 명 이하, 고등학교는 일곱 명 이하입니다. 하지만 숨진 교사는 두 배가 넘는 인원을 담당했던 셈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에 비해 선생과 학급의 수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결국 업무 과중으로 이어졌다는 지적입니다. 오일 열린 인천시의회에서 조성환 의원 역시 이러한 특수교육 부족 현상을 짚었습니다.
지난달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인천의 과밀 특수학급 비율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두 번째로 높은 만큼 현재 인천의 특수교원 및 지원 인력이 높은 강도의 업무 환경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천의 특수교육 대상자는 총 팔천백육십일 명으로 전국에서 경기와 서울, 경남 다음으로 높은 수치를 보입니다. 하지만 특수학교 정원은 약 이천이백여 명으로 삼 점 육 명 중 한 명만 특수학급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과밀한 특수학급 현상이 생겼다고 조 의원은 지적합니다. 또 인천의 특수교육비 예산이 적다는 점을 들며 해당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시월 초 국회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특수교육 대상자 일 인당 교육비 예산은 전국 평균 삼천이백이십구만 원. 하지만 인천은 이천삼백오십삼만 원으로 전국 평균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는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수가 전국 사이 수준임에도 관련 예산은 전국에서 가장 적은 것이 교육청의 의지가 없는 것은, 없는 것이 아닌가, 아, 생각합니다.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교육 환경과 과도한 업무와 책임으로 빚어진 사건에 특수교육계 역시 교육청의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